Hi.
Hello.
아, <laughs> 머리가.
얼마나
야, 뒷, 야, 쩐다.
뭐가?
머리 뒤에서 보니까 진짜 길어.
그래?
숱도 많고. 우리의 미션은 정해져 있어.
뭐
임다인이 맥주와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할 것.
요기요 요기요를 파스타? 파스타 해 먹을까?
어, 스파게티면 있어.
스파게티 면이야?
응.
토마토. 이거 봐라.
뭐가? 아, 저거?
뿌리 자랐어. 너, 아, 고기 썰어야 되지?
응, 감자도 썰어야 돼. 나 그럼 감자 먼저 썰어줄래?
그래? 어떻게 썰면 돼?
어, 카레 넣는 것처럼 그냥 깍둑 썰기 해주면 돼.
한 이 센티미터?
어, 사. 사에서 오 센티미터.
그렇게 크게?
응?
그렇게 크게?
사에서 오 센티미터.
음, 음식 음식 사에서 오 센티미터 나온 거야 지금 음식 하는데?
감자를 사에서 오 센티미터 잘라달라고 이거 세 개 다 하면 돼?
졸라 과학적이네.
이 정도.
아.
이 정도로, 어, 이 정도 깍둑 썰기.
내가 뭘, 뭘 하면 돼?
너 거기 앉아가지고 토마토나 좀 봐.
너? 춤춰. <laughs>
<laughs> 춤춰. 춤춰, 춤. 저기 기타 들고 와서 기타나 좀 쳐봐.
나 기타 안 친지 너무 오래됐네.
어, 아니야. 다, 다, 이거, 나 이것 좀 도와줘. 그, 토마토 페이스트 좀 짜줘.
뭐, 뭐, 뭐. 까달라고?
근데 그 다른 감자가 좀 더 클 거야? 그거는 육 등, 아, 육 등, 십 등분 정도 나오나?
아, 먹이라면 가자.
오, 진짜.
기차 소리 들리니까 정말 놀러 온 것 같지 않냐? 가평이야, 얘들아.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하면 너가 좋아하겠지? 아니야.
아니, 너의 선택에 따라 다시 꺼내면 되니까 뭐든.
아, 이미 그거 보고 고른 거야?
보일지도
그렇구나. 이거는 그냥 할까?
썰어, 근데. 덮개 <laughs> 진짜 갈고 갈리는 소리, 갈리는 소리 나.
가르르 가르르 소리가 나.
진짜
그래도 지금 한,
내용물 보여?
어, 내용물은 보여. 한 구천쯤 온 느낌이야. <laughs>
<laughs> 많이 왔다, 야.
많이 없는데? 좀 있으면 시작하겠네.
내용물이 나올 수만 있으면 되잖아?
그치 그치 그치.
뭐 숟가락이나 이런 걸로
응응.
손 다칠.
여기 되게 <laughs> 열심히 시작했다가 <laughs> 점점.
아, 거기에 손 대요. 별로 안 되지.
아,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왔구나 너.
어. 그래서 갈고 있었어. <laughs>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안 돼.
근데 이거 어차피 다 열 필요는 없고.
그치?
응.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손, 손 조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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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손 다칠 것 같아. 안 돼! 안 돼!
뭐야? 아, 뭐야, 이렇게 고마. 뭐야, 뭐야.
아! 됐어, 됐어.
뭔데?
이제 그만. 충분해, 충분해. 와.
고생했나 봐요.
많이 왔다.
서울 갔어?
서울 도착.
그치.
진주 도마 쓰는 중이야?
음. 아, 내가 이 입맛에 맞아야 할 텐데.
그게 넘어가야 될 텐데.
먹, 먹, 먹을 수만 있으면.
딱 입에 넣은 다음에 뱉는 거 아니야 바로?
우리 너무 낮게 평가하고 있어.
이것도 음식이라고? 아, 메뉴가 두 가지야?
응.
세 가지.
세 가지라고?
와, 세 가지. 하, 하나는 근데 그 야채 볶음.
하나는 뭐야? 아.
볶음? 볶음.
구이?
임다.
응?
지금 되게 팔자 좋게 쉬고 있다고.
응, 나 되게, 되게 우리 집처럼 보였어.
고기 사이즈 일 번, 이 번.
뭐, 뭐가 좋냐고?
응.
<laughs> 이거까지 맞춰주는 거야?
해야지.
나, 난 좀, 난 작은 게 좋아.
진주는?
어, 나 상관없어.
<laughs> 음. 아니 아까 분명히 그 고기 살 때 엄지손가락 사이즈로 잘라달라 했거든?
응. 응.
근데 씨, 너무 너무 커.
왜?
그냥 하나도 안 자른 거 아니야, 그거?
그 사람 엄지가 큰가 보지.
그 이만한 사이즈야 고기 한 덩이가.
아, 두께를 그만큼.
내가 이, 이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이랬는데.
아니, 욕 같은데.
그러니까 두께가 이만큼 잘라준 거 아니야?
약간 욕 같은데. 그분 엄지가 크신가 보지.
그러니까.
이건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뭐? 스튜?
야채.
야채.
아, 야채? 한번 마법을 보여줘. 맛이 없는 맛이 없는 마법을.
이게 에어프라이기다, 새끼들아.
어, 이게 어떻게 맛이 없지?
어이, 그러, 들어갔다 나오면 맛있어야 되는데. 이게 에어프라이기다, 새끼들아. 자, 마법이 시작된다.
지금 달, 달, 달달한 게 필요해. 달달한 소스가.
달달한.
서, 서잇한 거.
일로 와봐.
저요?
냄비에 대고 한마디만 해. <laughs> 서윗하게.
거의 해줘라.
그 잼 아니야? <laughs> 없으면은 설탕 넣어야 돼. 어? 잠깐만.
날짜를 봐, 보고 넣는 건 어때?
아니야, 그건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중에 지금 그 먹고 있는 단계에 있는 거지.
그렇단 말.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불어난 거 아니야?
물엿 있어, 물엿.
생각지 못했. 나도 아까 거기서 손 흔들었는데 <laughs> 둘이 요리하고 있는데 나 손 흔들고 있었어.
같이.
존나 신박하네.
왜?
남는 소금은 창밖으로 버렸어.
아, 우리 집에 그거 나쁜 기운 오지 말라고 <laughs> 소금 쳐줬구나.
<laughs> 예끼 하고.
고마운 친구들. 이거 문 저기 넘어서 잠깐 갔다 저기 시켜줘야 되거든.
아, 진짜?
어.
아니.
고추도 완전 팔아서 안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냐?
응?
다 먹을 수 있겠다.
스튜는 많지 않아.
양?
아, 그런 거야? 아, 이거 더 끓, 끓어야 되는 거지?
어, 훨씬 훨씬 끓여야 돼.
아,
그래서 아까 엄청 일찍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보글보글 맛있는 라면. 근데 라면 사리는 없어.
너구리 있음. 잠깐만 비켜봐, 비켜봐.
안 되면 라면 스프도 넣어. <laughs> 맛이 안 나면.
아, 안 돼, 안 돼. 내가 진짜 그 아까 뭐야 그 토마토 그 파스타 스프 있잖아.
자존심이 허락하냐?
내가 그런 그런 걸 진짜 싫어해.
어.
그래서
난 치트키만 썼어.
그래가지고 토마토를 직접 넣어서 했기 때문에 라면 스프 넣으면은 진짜 이거 밖에
얼큰해지는 거지.
밖에 굽는 게 나아.
여기로.
소금 버리듯이.
파스타도 해야 되는 거지.
어.
근데 파스타 금방 하니까.
어. 파스타는 돼 있어.
얘, 얘랑 얘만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지.
어, 그냥 만나요. 난 치트키만 써.
오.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이쪽으로 이쪽으로 먹어봐.
음.
뭐가 부족한 것 같아?
시간.
좀만 더 졸이면 되겠지? 임다도 먹어볼래?
아니, 나는 다 완성된 것을 먹겠어.
저 아직도 불신에 찬 표정.
<laughs> 입맛 버릴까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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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넣고. 아.
바로 여기요.
그러게.
파스타는 어느 정도 할까?
일 인분?
일 인분? 일 인분 너무 적지 않아?
근데 거기서 좀 더 하면 되겠다.
응. 많이 하지 마.
그 우리나라 파스타 국룰 있잖아. 그거 <laughs> 존나 이거 얼마 안 돼 보이는데 <laughs> 조금만 더 할까 하면 이만큼 나오잖아.
이게 파스타 그릇입니다. 셰프님이 자리를 비운 동안 <laughs> 라면 스프를 한번 넣어볼까요?
안 돼. 제발.
돌아왔, 돌아왔는데 너구리가 <laughs> 끓고 있어 봐.
이것은 정상호의 스튜. 예.
따라라라라.
양으로 승부.
고기 최고.
슈? 맨날 먹는 거. 우후.
어, 이거 국자가 있어야겠네.
그 아까 나무 그거면 되지 않을까?
음.
맛있게 드십시오.
네.
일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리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너만 일해, 너만.
응이라고 했지만 다른 걸 가져가겠어.
응.
분하다.
어? <laughs> 갑자기?
이 정도는 돼야지. 국자는
갑자기요?
거의
아유.
분식 분식집 감성이야.
진짜 놀러 온 것 같다.
곰탕 먹는 느낌인데? 그니까. 언니 집이야.
<laughs> 사람의 온기가 이렇게 중요하단다? 어, 왜 이렇게 샤프하게 나오지?
어? 샤프요? 그럴 리가.
턱 쳤나? <laughs> 그 모르는 사이에 턱 쳤...
보톡스를
<laughs> 턱을 쳤네.
먹을까요?
네, 짠합시다. 어, 얘 콜라 어디 갔냐?
여기 있어.
이걸로 하려고.
<laughs> 살룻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심지어 제로 콜라네.
살룻.
그럼요. 다이어터는 그렇지. 일 년 내내 다이어트.
나 아까 통조림 땄더니 약간 팔 덜덜 떨리고 있어.
짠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거 손 떨려.
짠.
짠! 잘 먹겠습니다.
예. 너무 예쁘다. 근데.
나, 나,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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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